끝자마자 문자 이래. 소개 미나님 달려.
둘, 셋! Waiting for you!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원소녀의 요정 리더 서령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강남 페스티벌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인데요. 오늘 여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신데 멤버들 자기소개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걸크러쉬 미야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비타민 민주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막내 레나입니다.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무드등 앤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의 햇님 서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원소녀 트롯 햄버거 비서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첫 번째로 보여드린 곡은 저희 데뷔 앨범 타이틀곡 퍼즐문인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희 퍼즐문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설명해드릴게요.
네, 저희 데뷔 앨범의 타이틀곡 퍼즐문은 deep house 장르의 댄스곡으로 몽환적인 분위기가 돋보이는 곡인데요. 조각난 퍼즐 모양의 달이 하나로 모아졌을 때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이루어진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네, 저희에게도 특별한 곡인 퍼즐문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많은 분들이 꿈과 희망을 갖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무대 특별하다고 하는데 어떤 무대인가요?
바로 Melting Point입니다.
네, Melting Point는 해가 지고 난 밤 촛불이 하나가 되어 녹아내려, 녹아내리듯 어, 소녀들이 신비로운 공원에서 소중한 꿈을 공유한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어, Melting Point 완곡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완곡 무대를 선보이는 만큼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많은 함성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희가 Melting Point 보여드릴 건데 함성 크게 질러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준비한 Melting Point 무대 어떠셨나요?
네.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Melting Point 정말 저희 지금 계절에 딱 맞는 노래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실 거죠? <laughs> 아, 저희가, 저희가 지금 두 번째로 올라오는 야외 무대다 보니까 굉장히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애들이 뭐 지금 많이 떨립니다.
<laughs> 네, 저희가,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을 들려드릴까요? 여러분 궁금하세요? 네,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 바로 욜로아라는 곡인데요. 곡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욜로아는 트로피컬 장르의 신나는 노래로 들으면 들을수록 매력 있는 그런 곡입니다. 저희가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무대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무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무대가 끝나고 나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인사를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둘, 셋! Waiting for you! 공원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